예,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의 형제 사랑. 어, 기독교가 뭔가라고 얘기했을 때 이제 다른 종교들 같이 비유해서 이야기할 때, 예, 불교는 예, 자비를 어, 이제 강조를 하고요. 기독교 하면은 당연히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죠? 사랑입니다. 사랑. 그래서 이 사랑인데, 예, 이제 원래 헬라어 그리스어에는 뭐 사랑의 종류를 어, 뭐 아가페, 필로우, 뭐 에로스 여러 가지 사랑의 형태로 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 기독교를 한마디로 어, 사랑, 그 중에서도 이 아가페, 예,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또 부모님도 어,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희생적으로 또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이 바로 이 아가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랑, 아, 그런데 이 사랑이라는 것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이것이 그러니까 샘물처럼 어, 우리 안에서 자생해서 나오는 것입니까? 아니면 어, 어떤 위로부터 큰 공급원으로부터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예. 주변에 보면은요, 이 범죄자들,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아들, 이런 사람들 보면은 특징이 뭐냐면 불우한 가정 환경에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요, 이상하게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라면은요, 사랑할 줄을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육적인 존재로만 만든 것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육적으로 우리가 밥만 먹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필요한 것이 공급돼야 되는데 그 사랑을 받지 못하고 필요한 어떤 어, 영적인 것을 공급받지 못한 자들은요, 뭔가 결핍이 되고요, 문제가 되고요, 또 여러 가지 사회적으로 또 나중에는 그러한 범죄인이라든지 해를 끼치는 자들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예, 부모의 사랑을 못 받고 또 다른 사람의 사랑을 받지 못한 자라 할지라도요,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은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거하면서요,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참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어, 주변에 이렇게 참 열악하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자녀들 보면은요, 알코올 중독자라든지 막 이 바람난 가정, 뭐 폭력이 난무하는 가정, 도저히 거기서 정상적인 사람이 나올 수가 없는 그런 환경에서 자란 그런 사람들도요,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성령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아는 자들은요, 바르게 자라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독교에서 중요한 것은 사랑이고, 그 사랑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한 사랑인지, 큰 이 저수지 댐에서 물이 쫙 이렇게 공급이 되었고, 어, 우리 각 집집마다 물이, 수돗물이 공급되듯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막 공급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연결된 그 수도관이요, 그냥 콸콸콸콸 언제까지요? 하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동안 계속해서 부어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하죠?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생수의 근원, 생수의 물이 차단되기 때문에요, 그것을 억지로 흉내낼 수는 있지만은요, 곧 다 바닥이 나고 마르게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 기독교 하면은 우리가 바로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그 사랑의 근원은 어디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다. 어, 성경에 보면은 이제 성경에 여러 가지 인물들이 있는데요. 그 인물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궁극적으로 누구를 볼 수 있냐면은 예수님을 우리가 예표하는 것을 발견해야 합니다. 요셉이라고 하는 한 인물을 통하여서 우리가 볼 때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은이십에 팔려갔을 때 무엇을 떠올릴 수 있어요? 아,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 의해서 은삼십에 팔려간 것을 떠올리가, 떠올릴 수가 있는 것이죠. 요셉이 그 형들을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배반한 제자들, 자기를 배반했던 무리들을 향하여서 용서하고 또 이해하는 모습을 우리가 떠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통하여서 누구를 바라봐야 된다고요? 예수님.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면요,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예요. 어려워지는 거예요. 왜 우리가 남의 나라 역사를 배우느냐? 우리랑 상관이 없는 왜 이스라엘 역사를 배우느냐? 유다가 어떻게 됐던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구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 아브라함의 족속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발견해야 되고요. 구약에 있는 그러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러한 택한 백성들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성도들, 그리스도를 연결해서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열두 아들도요, 어떤 가정이죠? 문제 많은 가정이다라는 거예요. 문제 많은 가정. 예, 그 심수봉이라고 하는 가수가 있습니다. 다 아시죠? 예, 심수봉이 세 번을 결혼했는데요. 이 자녀 세 명이 다 달라요. 첫째 남편, 둘째 남편, 셋째 남편. 그래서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까? 첫째를 보면 첫째 남편이 떠오를 테고, 둘째 남편을 보면 둘째 남편이 떠오를 테고, 셋째 남편을 보면. 그런데 참 뭐, 이제 그 심수봉 씨가 이제 나중에는 노년에 예수님을 믿은 것 같더라고요. 어, 믿고, 어, 심수봉 콘서트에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런 찬양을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좀 인생의 말년에, 예, 젊었을 때는 사마리아 여인처럼 다니다가 이제 인생의 말년에 예수님을 만나서 어, 모든 그런 어려움들이 좀 교통정리가 되지 않았을까, 아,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이 야곱도요, 보면은요, 부인이 네 명이잖아요. 부인. 부인이 네 명이고 거기에 따른 자녀들이 줄줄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콩가루 집안이었을까. 얼마나 힘든 가정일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것은요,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오셨어요? 아브라함의 자손, 또 유다의 지파 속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위대함 때문에 큰 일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죄인 많은 그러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그 형제들, 야곱의 열두 아들의 악행 중에서 대표적인 게 무엇이냐면 동생 요셉을 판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요? 죽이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사람이 악하면은요, 자기 이복 동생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피를 나는 형제인데 죽이려고 합니까? 이것이 사람의 악함이에요. 사람의 악함. 아담과 하와 범죄하고 나서 그들의 자식, 자식 때 바로 살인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가인이 동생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것. 그러니까 사람이요, 굉장히 고상한 것 같고 굉장히 또 뭐 지식이 있고 또 괜찮은 것처럼 보이지만요, 사람은 죄성을 가진 인간입니다. 단 죄를 지을 기회가 없어서 죄를 안 지은 것 뿐이지요. 얼마든지 그런 상황에 놓이면은요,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도둑이요, 사람이 없으면 도둑이 되고요, 사람이 있으면 강도가 되고 여자가 있으면 강간범이 된대요. 의도하고 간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죄성의 그 적나라한 모습을 성경에서는 다 일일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셉을 죽이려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반대하죠? 첫째 형 르우벤이 반대를 합니다. 그리고 르우벤이 나중에는 어, 아버지의 어떤 그 아내를 범하는 그런 죄를 범해서 장자권에서 탈락을 하죠. 근데 어쨌든 첫째 형이었던 르우벤은 그 열한 번째 동생이었던 요셉을 죽이는 것에는 반대를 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예, 형제가 누굽니까? 시몬입니다. 시몬. 시몬은 동생 요셉이 예, 그렇게 죽이자 뭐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첫째는 르우벤은 반대를 했어요. 죽이는 것을. 근데 시몬은 아무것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예, 안, 뭐 내용이 안 나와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나요? 그 나중에 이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그 형들이 쪼르르 그 요셉 앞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요셉이 누군지 모르고 그 앞에 섰을 때요. 요셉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예, 그 둘째 형 시몬 생각 안 했을까요? 사람이기 때문에 했을 것 같아요. 했을 것 같아요. 첫째 형 그래도 첫째 형은 좀 못됐지만 그래도 자신이 죽이는데 반대해서 그나마 내가 죽지는 않고 팔려 저 둘째 형 도대체 뭘 했을까? 나를 위해서 날 잡혔을 때 뭐 했을까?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다 이 형제들이 아버지 야곱한테 갔을 때 누구를 볼모로 잡았어요? 둘째 시몬을 잡았어요. 시몬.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시몬. 아, 예전에 요셉 동생이 잡혔을 때 내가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었는데 아, 내가 도대체 왜 그때 무슨 생각을 가지고 그랬을까? 좀 돌아보게 됐겠죠. 그리고 요셉이 형들 앞에 내가 바로 당신들이 팔았던 그 동생 요셉입니다라고 애굽 총리가 돼서 탁 나타냈을 때 그 동생, 그 형들이죠. 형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우리 이제 죽었다. 우리 이제 죽었다. 우리가 죽이려고 했고 그 노예로, 인신매매로 그 팔았던 그 요셉이 지금 우리에게 총리가 되었고 나타났는데 우린 이제 다 죽은 목숨이다. 우리 가족도 다 죽은 목숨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람이기 때문에.
요셉도 시므온을 볼모로 잡아둔 것도 적어도 그런 생각이 있었을 것이고요. 요셉이 형들 앞에 그렇게 첩자라고 내몰면서 생명의 위기까지 놓았던 이유도요, 그 형들을 향하여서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스스로 갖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결국 아버지가 있을 때는요, 뭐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죠. 그런데 아버지 야곱이 죽게 됩니다. 그러자마자 당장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형제들이요, 난리가 난 것입니다. 아, 이제 아버지 야곱이 죽었으니까 혹시나 혹시나 요셉이 그 전에 있었던 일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원수를 갚지는 않을까, 우리에게 안 갚으면 하지 않을까. 만약에 요셉이 아버지 죽자마자, 아, 형들 이제 아버지 죽었으니까 이제 형들 준비됐죠? 이제 각오들 하시죠. 예, 형들 나한테 대한 대로 내가 그대로 갚아줄게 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날 예수님이 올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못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살인이 있고 미움이 있고 다툼이 있고 죽음이 있고 시기 질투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요, 그 미움과 다툼, 시기 모든 것들을 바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녹여주시는 거예요. 미움이 변해서 용서하는 마음을 주시고요, 그 형들에 대해서, 형제들에 대해서 이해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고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형들이 아버지 야곱이 이제 죽은 이후에 요셉이 자기네들에게 이제 보복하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에 아버지 생전에 내가 죽으면 요셉에게 악을 갚지 말라고, 형들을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얘기했었습니다 라고 요셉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 형들이 아직도 내가 예전에 있었던 일로 보복하지 않을까 그렇게 두려워하는구나. 그러면서 이 요셉이 바로 하나님 같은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을 품고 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 창세기의 그 마지막 오십 장에 이제 요셉이 죽음으로써, 창세기 사십구 장은 아버지 야곱이 죽고요. 그 다음에 오십 장 이 마지막 장에는 요셉이 죽음으로써 이 창세기가 끝을 맺게 되는데, 이 오십 장에 요셉이 마지막 형들에게 한 말이 이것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죽이려고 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이 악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바로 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형들을 용서할 뿐만이 아니라 형들의 모든 자녀들을 내가 책임지고 기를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 창세기 오십 장 이 요셉의 이 말을 통해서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요셉이 육신적으로 형들에게 보복을 하거나 형들에게 정말 그 받은 만큼 앙갚음을 하게 됐다면 오늘날 그 이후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다른 쪽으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악을, 형제들의 악을, 그 형들의 그 악한 행위를 하나님 사랑의 용광로 속에서 녹여주셔서 그것을 바로 사랑으로 이해하고 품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그 칠십여 명의 그 야곱의 자녀손들이요, 나중에는 사백여 년이 흐른 이후에는요, 한 민족이 되는 것입니다. 한 민족, 장정만 육십만 명이고 최소한 이백만 명, 삼백만 명의 한 민족이 되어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가요? 바로 이 요셉의 사랑, 요셉의 형제들을 향한 이해와 사랑 속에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날 어떻습니까? 오늘날 형제들을 몇 명 낳아요? 몇 명 낳습니까? 아유, 형제들을요. <laughs> 안 낳죠, 정말. 네. 한 명을 낳고 두 명, 두 명, 두 명은 이제는 이제 다자녀의 이제 축에 끼는데요. 형제를 안 낳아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를 그래도 낳는다 그래서 한 명 낳는다. 한 명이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이 한 명을 낳으면은요, 이 모든 이 가계도 구조가 바뀝니다.
삼촌이란 말도 없어지고요. 이모, 고모, 뭐 누나, 형 이런 말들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자녀를 한 명만 낳으면은요. 그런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과거에는 보통 몇 명 낳았어요? 과거에는요, 정말 힘 닿는 대로 낳으셨어요. 힘 닿는 대로. 옛날 그 우리 할머니 때 이런 분들이요, 쭈그리고 앉아서 아궁이에 있어서요, 대부분 이 자궁 쪽이 건강하대요. 그래서 보통 막 밤에다가 그냥 애기 낳고요, 그냥 집에서 일하다가 아기 낳고 그렇게 아기를 잘 낳는데, 요즘에는 자녀 하나를 낳으려면은요, 낑내면서 못 낳고요, 힘들어진 세대가 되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자녀를 한, 한 명 낳아서 결국은 어떤 면에서 이익보다는 결국 사회적으로 큰 손해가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한 명의 자녀를 낳게 되면은요, 그 한 명의 자녀가 어떻게 변하죠? 이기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이기적으로. 왜요? 부모님의 관심, 모든 관심이 어디에 맞춰져 있어요? 그 한 명의 자녀에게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근데 과거에 형제들이 여럿 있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예전에는요, 여럿 있었을 때는요, 어떻게 해요? 음식을 하나 나와도요, 그냥 똑같이 나눠줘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어렸을 때 뭐 된장찌개나 이런 데 고기 들어가면은 형제들이 여럿이면 어떻게 하죠? 막 서로 젓가락으로 막 먼저 먹으려고 막 하지 않았습니까? 저만 그런가요? 네, 막, 막 이렇게 서로 어렸을 때는 고기가 그렇게 먹고 싶어서 그런 가운데서 어떻습니까? 형제들이요, 서로 우애가 생기는 것입니다. 우애. 특히 과거에는 어떻습니까? 여자들이 나면은요, 첫째가 딸인 경우에는요, 동생들이 만약에 줄줄이 있으면은 그 동생들 때문에 이 첫째 언니들이요, 첫째 누나가요, 대학을 안 들어갔어요. 고등학교 때 다 여상을 들어갔어요. 여상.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본인이 첫째가 이 딸인 경우에는 여상에 들어가서 동생들 다 뒷바라지하고 합니다. 다 자녀들을 대학을 보낼 수가 없으니까 그 중에서 좀 이렇게 몇 명만 대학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과거에는 물질적으로 부족했지만 형제들 간의 우애가 있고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들을 배려하는 것을 잘하는 과정 속에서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과 같이 하나만 있는 자녀들은 그런 걸 배우지는 못하고요, 알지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아예 태생적으로 이기적이고요, 또 태생적으로 극단적 개인주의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이 사회적으로도 안 좋게 되는 거예요. 소득이 올라가면은 자녀를 안 낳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삼만 오천 불, 뭐 사만 불 가까이 돼가니까 이제 사람들이요, 이 소득이 높아지면은 자녀를 많이 안 낳으려고 해요. 그것이 이제 유럽에서는 이미 오래전에 나타나가지고요, 자녀를 안 낳게 되죠. 그러니까 자녀를 안 낳으니까 모든 것이 문 닫는 거예요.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뭐 학원들. 이제 어느 정도까지 가냐면 이 대기업들 이런 데서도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없고요. 군대에서도 군, 군인으로 복무할 사람이 없고 그런 지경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과거에 식민지로 있던 그러한 사람들, 아프리카 사람이나 뭐 중동이나 이런 사람들을 자유롭게 이민을 받아주었어요. 근데 이민을 받아주는데 그들의 종교들이 대부분 뭐예요? 이슬람교가 많았어요. 이슬람교는 어떻습니까? 정식으로 뭐 부인이 막 세 명, 네 명씩 되고요. 자녀도 막 이렇게 본국에 있고 고향에 있고 뭐 이민 가서 있고 뭐 부인도 여러 명이에요. 자녀도 뭐 어떤 사람은 뭐 십 명, 이십 명, 뭐 수십 명을 낳습니다. 한 세대에. 그러다 보니까 인구가 점점 점점 많아지니까요. 사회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이슬람교도가 그 사회의 십 퍼센트만 넘어가면은요, 그 모든 법들이요, 이슬람화 법으로 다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영국에서도요, 이슬람교도들이 많으니까 그 영국 나라의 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슬람교도들은 그들만의 따로 법을 준행해요. 이슬람법에서는 어떻습니까? 만약에 자기 자녀 중에 또 여자 중에서 기독교로 개종을 한다 그러면 아버지가요, 명예살인이라고 해서 그 딸을 죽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슬람교도인 그 부모가요, 그 딸, 또 아들, 이런 사람들, 개종한 사람들 가서 죽였습니다. 그걸 이슬람 문화에서는요, 명예살인이라고 해서 괜찮은 거예요. 자기 가문을 불명예스럽게 했다라고 해서 죽일 수가 있는 거예요.
바로 그러한 혼란한 사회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가 그 전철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거예요. 그대로. 전 세계에서 이슬람교도들이 어떤 나라를 타깃으로 삼을까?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 나라를 타깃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우리나라 중에서 어떤 지역을 자기네들 타깃으로 할까? 막 여러 군데 하다가 우리 연천으로 마지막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연천에서도 우리가 계속 반대를 했죠. 이슬람 그들이 대학을 만들려고 하는 것도 막았고요. 이슬람 캠핑장을 하려고 하는 것도 다 기독교인들 연합해서 막았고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너무 이기적이고 개인적으로 그러한 문화 속에 빠져서 자녀를 낳지 않게 된다면 결국 어떻게 돼요? 다 넘어가는 거예요. 이슬람교에 넘어가고 다 저기 힌두교도들에게 넘어가고요. 다 이방 사람들에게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요, 우리가 이제는 이기적이고 개인적인 것을 벗어나서 우리가 가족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요, 우리가 서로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이렇게 헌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딱 일 세대만 참으면은요, 한 세대만 참으면은 그 사회가 바뀌게 됩니다. 바뀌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늦은 것 같지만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자녀 때에는 못했더라도 우리 손주 때에는 우리 자녀들을 잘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헌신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요셉의 형제 사랑. 결국 요셉은 육신대로 형제들에게 보복하지 않고 하나님 사랑으로 그들을 용광로처럼 품어내어서 결국 이 칠십여 명의 야곱의 자손들이요, 이제 수백 년 후에 한 민족이 되어서 나오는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여러분 무정부 상태 아닙니까? 이러한 위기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극도의 개인주의에 빠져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를 누가 지켜주고 있습니까? 미군이 지켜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 북한 사람들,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군인들 무서워해요? 안 무서워해요. 우리나라는 전략적으로 방어만 하지 공격은 안 한다라고 생각하는 군인들이고요. 저 북한이나 중공이나 왜 공격을 안 하고 있습니까? 미국이 지켜줘서 그런 거 아니에요? 미국이 떠나면 어떻게 되나요?
우리나라 안보를 지킬 수 있나요? 지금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없습니다. 대통령 대행도요, 야당에서 탄핵해서 없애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놓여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다 마음들이요, 이제는 다 무감각한 병이 다 걸렸어요. 이러한 가운데 정말 나라의 위기, 우리 가정의 위기, 마치 뜨거운 물 속에서 물이 끓어가고 있는데 그 개구리가 그 두부 속에 쏙 들어가 있으면서 아, 지금 괜찮다고 하는 그런 상황처럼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이곳에 있는 기독교인들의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좀 있으면은요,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군대도 다 문을 닫고요, 우리나라 경제도 문을 닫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또 중국에 또 천년 동안 지배를 받는 나라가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중국에 천년 동안 지배를 받고요, 몽고에 백 년 동안 지배를 받았고, 일본에 삼십육 년 동안 식민지 생활을 했던 우리나라, 정말 백사십여 년 복음이 이 땅에 들어와서 이 나라가 산업화 민주화를 이루었지만 이제 교만한 가운데 하나님을 저버리고 살아가게 된 상황입니다. 지금 이 위기의 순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신 차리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이 역사의 수레바퀴는 또 비극으로 반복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시고요, 우리 가정의 사랑도 회복되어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이 임하고요, 또 이 나라 이 민족 모든 이 상황들, 지금 해외에서는 우리나라를 향하여서 무정부 국가와 같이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이 보호하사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었는데 다시 한번 우리 가정과 이 사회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